아, 네. 먼저 저는 사범계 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육학부에서 영어 영문을 복전을 해서 교직 이수를 해서 그 자격증을 취득한 케이스이고요. 준비는 횟수로는 총 3년을 했습니다. 첫 해에는 이제 정보나 이런 게 없어서 영어 교육론만 준비한 채로 그 흔히 관광고시라고 하죠. 그래서 관광고시로 첫 해에는 응시를 했었고 제대로 응시를 한 거는 총 2년입니다. 그리고 그 동안에 일병행을 한 적은 없고 이제 부탁받아서 시간 강사 3일 정도 한 게 전부입니다. 네. 제 자기소개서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제대로 공부한 건 총 2년이기 때문에 그 초수 때랑 재수 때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각각 말씀드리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초수 때는 이제 다들 정보가 부족하고 또 어떤 부분을 내가 알고 모르는지에 대한 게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 초수 때는 그 학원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커리큘럼을 교수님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짜시는 거니까 그냥 그거를 풀 커리로 듣는 것이 일단 가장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재수 때는 아, 내가 이런 거를 잘 모르고 이런 걸 잘 아는구나에 대한 감이 잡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본인한테 필요한 강의를 수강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재수 때 준비를 하면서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채팀 모의고사를 풀었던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가장 큰 이유는 문제 퀄리티가 좋고 그리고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이제 답안을 쓰는 요령 같은 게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문제 시험장에서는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얼마나 답으로 잘 풀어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를 많이 풀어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그 문제를 풀고 거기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강의를 먼저 듣기 전에 오답 노트를 하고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왜 틀렸는지에 대한 분석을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강의를 들어서 아, 내가 이런 부분을 몰라서 틀렸구나. 그래서 이 점이 감점이 됐구나. 이런 것을 본인이 빨리 감을 얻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강의를 들을 때 저는 그 같이 듣는 분하고 스터디를 해서 상호 첨삭 같은 거를 하고 이제 그거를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신 것과 모범 답안이랑 비교를 해서 이제 그 가장 모범적인 답안을 제가 스스로 쓸 수 있도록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단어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그 일영이랑 문학에서 교수님들이 굉장히 좋은 자료로 문제를 내주시기 때문에 그런 자료에서 등장하는 모르는 단어는 뭐 퀴즐렛이나 이런 어플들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활용해서 틈틈이 외울 수 있도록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12월에는 이 학원에서 직강으로 강의를 수강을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먼저 저의 경우에는 작년에 이제 공립에서 아무런 정보 없이 학원 강의나 이런 걸 듣지 않고서 최타를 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학원에서 직접 도움을 받아서 일단 자신감이랑 이런 수업 실현이나 이런 것의 큰 틀을 먼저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채팀의 강의가 가장 커리큘럼이 좋다고 생각을 해서 수강을 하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립에서 기출로 이제 매번 문제를 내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수업의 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월에 수업 실현을 준비할 때도 그거를 활용해서 저만의 만능 틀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먼저 사립 같은 경우에는 해당 학교에서 실제 수업에 사용하는 교과서를 이용해서 그 수업 실현 문제를 출제를 한다고 해서 저도 이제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그 학교에서 쓰는 교과서가 뭔지 보고 그 교과서에 맞게 그런 grammar 같은 것도 솔직히 저희가 다 알고 있는 거지만 이걸 또 설명하는 건 다른 거기 때문에 그런 것도 다 미리 정리를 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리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립 실현할 때 그런 리딩 파트에 관한 문제가 꼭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뭐 틀을 만든다고 하면 다 그 지문이 주어졌을 때 먼저 제목을 읽고 제목을 같이 유추해보게 하고 그 다음에 그 파트너끼리 해서 경험을 공유하게 한 다음에 뭐 리딩 1, 2, 그 메인 아이디어 찾기, 디테일 찾기, 읽기, 그리고 단어지도 이런 식으로 그 공립의 틀을 따라서 일단은 그 교과서의 어느 부분에든 적용할 수 있도록 뭐 reading, grammar, 뭐 speaking 이런 식으로 저만의 만능 틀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시험장에 들어가서도 일단은 그렇게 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면접 부분에 관해서는 진짜 저도 정보를 많이 찾아봤는데 너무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터디를 2개 정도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그 학원에서 그 같이 그 사립 합격자들끼리 만들어주는 그 스터디를 해서 좀 그런 스터디 하나랑 그리고 같은 재단을 지원하신 분들과 해서 스터디를 또 하나를 했습니다. 그래서 같은 재단을 지원하신 분들이랑은 뭐 학교의 방향성이라든지 학교의 특색 프로그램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제출하는데 그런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문제를 낼 수 있을지 서로 문제를 만들어서 그걸로 면접 연습을 계속 진행을 했었고요. 매일매일 만나서. 그리고 학원에서 같이 준비하는 그 스터디에서는 수업 실연과 면접, 근데 면접 중에서도 좀 개괄적인 것들을 위주로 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의 교직관은 무엇인지 아니면 좀 재단에 구애받지 않고서 낼 수 있는, 묻고 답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학원에서 짜주는 스터디에서 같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 면접에 갔을 때 다른 사립들과는 조금 다르게 사립 학교의 특색이 담긴 그런 문제를 내기보다는 굉장히 좀 브로드하게 문제가 나와서 저는 굉장히 많이 학원에서 했던 스터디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차는 스터디를 아까 1차 준비할 때 말씀드렸던 그 모고 답안지를 같이 서로 피드백해주는 그런 스터디만 주로 했고요. 그거 외에는 그냥 혼자 일정에 맞춰서 하는 게 아무래도 저는 더 편했었기 때문에 스터디는 딱 그거 하나 정도만 했던 것 같습니다. 1차 때는. 근데 그거 외에는 이제 아무래도 시험 준비를 하다 보면 오래 앉아있게 되니까 엉덩이도 아프고 또 스트레스도 많이 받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나 매일매일 꾸준히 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수영을 굉장히 좋아해서 아침마다 수영장에 갔다가 이제 그 수영장 근처에 있는 스터디 카페에 가서 계속해서 공부를 하니까 아무래도 좋아하는 운동을 하니까 스트레스도 딱히 안 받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유산소 운동을 하다 보니까 체력이 좋아져서 저는 막 후반부에 체력이 딸리는 느낌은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2차 때는 이제 되게 준비 시간이 짧기 때문에 오히려 체력적인 부분이 거기서 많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운동을 하더라도 워낙 준비 시간이 짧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압박감 때문에 운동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1차를 준비할 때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해서 일단 체력도 좀 쌓아놓고 그래야지 이제 2차가 끝날 때까지 최대한 안 아프고 본인 페이스에 맞게 잘 끝까지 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나 꼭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임용 시험이 분명 열심히 하면 그 결과를 볼 수 있는 시험은 맞는 것 같지만 근데 운도 굉장히 따라줘야 하는 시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운이라는 게 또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절대 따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운만 따른다고 최종 합격까지 할 수는 없는 시험이니까 다들 끝까지 지치지 말고 그리고 아주 설령 아주 나쁘게 안 좋은 결과가 있더라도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다시 금방 일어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진짜 후회 없게 열심히 하시다 보면 '아, 이 정도면 정말 운이 따를 수밖에 없다.' 그런 순간이 오실 때까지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고 그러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새내기 선생님이 되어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받은 가르침을 학생들에게 잘 전달해 줄 수 있는 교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